이런 식으로 코팅을 하면, 첫 번째, 이물질이나 녹슨 부분을 제거한다. 두 번째, 가열해서 닦아준다. 그리고 세 번째, 그 과정을 2, 3회 반복한다. 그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. 안녕하세요. 20세기 청년TV 최군입니다. 오늘은 주물팬 코팅을 한번 해볼 건데요. 보통 시즈닝이라고 하죠. 이렇게 녹이 슬거나 아니면 이물질이 달라붙었을 때 그 부분을 제거하고 다시 오일이 깨끗하게 코팅이 돼서 요리를 할 때 음식이 달라붙지 않게, 그리고 소스 같은 것도 달라붙지 않게 하는 그런 방법을 쉽게 좀 한번 해볼게요. 주물팬을 시즈닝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저는 현장의 셰프들이 어떻게 주물팬을 코팅해서 쓰는지 그 방법대로 좀 해보겠습니다. 요리사들은 계속 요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아니면 그때그때 주문이 들어왔을 때마다 이런 주물팬을 코팅해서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그런 방법대로 쉽게 캠핑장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주물팬 같은 경우에는 한 2주 정도 안 쓴 상태입니다. 제가 지금 요즘에 습도가 좀 높고 날씨도 따뜻해지고 해서 지금 계속 산화가 되면서 녹이 좀 많이 쓸었는데, 이 부분들을 쉽게 지금 제거를 해 볼게요. 먼저 이 녹슨 부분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, 보통 보면 철수세미를 쓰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근데 철수세미 써도 되고요. 아니면 이런 스크래퍼를 사용해서 긁어서 녹슨 부분을 제거를 합니다. 이렇게 제거 안 되는 부분은 그대로 놔두고요. 이렇게 어느 정도 긁었으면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한번 좀 닦아주세요. 닦아서 이렇게. 그러면 예전에 처음에 시작했을 때보다 상당히 이물질이나 아니면 녹이 제거된 게 보이시죠? 이 상태에서 코팅하기에 앞서 먼저 팬을 달구어 줄 겁니다. 주물팬을 이제 코팅을 하거나 시즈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팬이 뜨거워야 된다는 거예요. 뜨겁지 않은 상태에서 팬을 코팅하는 건 아주 어렵습니다.
네, 가열을 하니까 녹 부분이 좀 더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스크래퍼로 긁을 수 있는 부분까지만 더 긁어볼게요. 네, 이렇게 어느 정도 가열이 되면 샐러드 오일을 가볍게 뿌려주고요. 전체적으로 옆면까지 묻을 수 있게 이렇게 천천히 돌아가면서 코팅을 해주세요. 이 오일을 이렇게 옆면 돌릴 때 오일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출렁출렁 거릴 정도로 좀 팬이 달궈져야 돼요. 오일을 살짝만 넣고 하는 거지 아주 많이 붓고 하는 건 아닙니다. 아마도 이 팬 하나를 코팅하는데 소주컵으로 한 반 정도, 좀 많이 필요하면 3분의 2 정도까지만 있으면 팬 하나가 충분히 코팅이 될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닦아줄게요. 옆면부터 닦아주고요. 바닥면도 한번 더 닦아주고요. 녹이 엄청 많이 묻어나죠? 지금 현재 상황은 이렇고요. 계속 반복해서 닦다 보면 깨끗해집니다. 다시 추가로 오일을 살짝 넣을게요. 나머지 녹이 있는 부분도 계속 잘 닦아주고요. 지금 두 번째 작업했을 때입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옆면까지 충분히 달 수 있도록 이렇게 돌려주시고요.
만약에 오일을 뿌렸는데 나중에 녹을 발견했다 하면 스크래퍼로 한 번 더 긁어줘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. 세 번째예요.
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닦아주고요. 위를 고르게 위를 한번 묻어주고요.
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 방법으로 하면 이제 이렇게 기름만, 그러면 잘 코팅이 됐는지 계란 후라이를 한번 해볼게요. 팬이 어느 정도 달궈지면 계란 후라이를 올릴게요. 만약에 반숙을 원하시면 이렇게 살짝 뒤집어서 반숙을 주시면 되겠죠. 특이하게도 계란 후라이를 할 때 주물팬에다가 하면 좀 더 바삭하고 맛이 좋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코팅을 하면 계란 후라이가 아주 쉽게 잘 될 수 있습니다.
이런 주물팬을 코팅을 할 때 많이들 어려워하시는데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녹슨 부분이나 이물질이 묻은 부분을 제거해준다. 스크래퍼나 아니면 수세미 또는 철수세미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팬을 뜨겁게 해서 코팅을 해준다. 먼저 팬을 달군 다음에 오일을 뿌리고 나머지 남은 잔여 녹슨 부분이나 아니면 이물질을 스크래퍼나 아니면 키친타올 아니면 천타올을 이용해서 제거해 닦아주세요. 그리고 그 방법으로 2, 3회 반복한 후에 다시 마지막으로 오일을 뿌리고 센 불로 다시 한번 가열을 해주시면 이렇게 계란 후라이가 붙지 않을 정도의 코팅이 됩니다. 사실 시즈닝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현장에서 요리사들이 쓰는 가장 쉬운 방법으로 오늘 좀 보여드렸고요. 캠핑을 가게 되면 갑자기 이렇게 주물팬이 녹슨 부분이 있으면 당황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그 세 가지 부분, 첫 번째, 이물질이나 녹슨 부분을 제거한다. 두 번째, 가열해서 닦아준다. 그리고 세 번째, 그 과정을 2, 3회 반복한다. 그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캠핑을 가서도 주물팬이 녹슬었을 때 당황하지 않고 금방 시즈닝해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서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여기까지 20세기 청년TV 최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먹어야지.